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로 사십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종교 활동에 머물지 말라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점점 여름이 가까워오는 목요일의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연구한다고 해서 영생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 전체를 암송하고 성경의 상세한 문제들을 논할 수 있다 해도 그 안에 발견한 진리를 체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성경 지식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몇 시간이고 하나님의 율법을 암송하고 공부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은 성경은 알았지만 하나님은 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성경 지식을 자랑했지만 하나님의 아들을 알라는 초청은 거절한 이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다른 대용품들을 의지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러한 대용품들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봉사하고 선행을 베풀고 혹은 신앙서적을 읽는 것도 그리스도인으로서 권장할 만한 일입니다. 하지만 신앙적인 활동을 아무리 많이 한다 해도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탁월한 가치에 비할 때 자신이 했던 모든 선한 일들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믿음이 그저 종교 활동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어떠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와의 개인적이고 생생하고 점점 성장하는 관계보다 혹 종교적인 활동에 만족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은 물론 열매로 드러나지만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있지 아니하다면 우리는 좋은 열매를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만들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가진 믿음이 올바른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 나아가는 열매가 되어 구원의 반열에 이를 수 있도록 만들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